에, 그게 좋은
내가 이 파워에나 줬나 이거? 응?
다 망가졌어요.
가만 그랬어 이놈 세월호. 그 십 넘어주면은 망가지지.
이거 똑 부러져 버려요.
아니 그 저기 여긴 좋아. 이거 이거 분축하는 거 있잖아요.
예.
진짜 좋아.
예.
뿌리가 쪽바위는 저거 쓰면 안 돼.
형님, 말자 있어?
없어.
누나 말자 다섯 개냐?
왜 수술을 하려고?
어.
그 사장님 주면 거실로 주지.
뭐? 다 찍었는가?
아니, 잠깐만 바꿔줄게.
예, 여기 해놨어. 아, 상훈이, 성원상 등록증하고, 요 토, 땅 토지, 토지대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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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럼 거기서는 우선, 거기서는 우선 그만두고 자기가 줬어. 음, 음, 알았어.
다행히
형님 전화 안 받고 그럼 형수한테 뭐 연락 했는데. 아, 봤어. 아산 간지 알아.
음.
음, 알았어. 예, 예, 예.
난 쪽팔리는 이게 난 또 잘 풀었어. 왜 그러냐면 아니 작년 칠월 달이거든. 칠월 그때가 팔각만만한 큰일이 아니잖아. 밑에가 밑에서 받고 한번 딱 치고서 차가 이렇게 꺾어서 꺾어서 차가 여기 옆에 차에 아니 내가 얼마나 승질나면 야, 이 개새끼야, 첫째가 그게 뭐냐 그러니까 형님 뒤에서 번쩍했어요. <laughs> 그래서 차에서 내려온 게 그런 데 가서 올랐더니 앞대가리가 없어. 얼마나 승질나면 차에 나오더라고. 안 병원 뛰어갈 때 밤에 근데 에어백에 이게 나는 문을 열어놨었는데
음.
계속 막
이런 해역에 이 무늬가 다르다.
안 뛰어나가려고
무늬가 다르다. 산채가 돼. 만물, 만물도 비싸졌어, 이것도. 띠까는 거, 띠까는 거 그쪽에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그러네. 아이, 지금 못 사고. 아, 저녁으로 만천 원 많이 했는데, 대충
천상.
대충 그쪽으로 사시더라고. 음, 두 배를 뛰었어, 엄마. 필요 없으면 얘기해. 나는 한 이십 분 있은 게.
설명 좀 해봐.
여보세요? 어, 싸게 좀 줘.
나도.
그거
너는 그렇고.
진짜.
어느 순서대로 한다고 언제 얘기를 해?
방송 안 했어.
내가 아까
선생님이 다 얘기했다고 그랬다고 얘기했어.
나도 그러니까 뭐, 뭐 얘기하고 왜 저는 이제 누가 안 뽑나 했더니 지금 듣는 얘기고. 안 먹고 안 먹고 안 하겠지.
국물 안 가냐?
응?
장사를
얘가 왔을 때는 막 써가지고 모두 모두 안 먹어도 다 불었네.
뭐 정수 얘기하려고
응?
응, 금요일 저녁에.
사람이
아니, 거기서 보고 아마 올 건데, 약속을 거기서 해놨어요. 동수 만나가지고.
아, 그래서 동수가 난타 볼 거 아니야, 최대한.
응.
연락처.
걔는 타서 그날 못 팔으면 거의 움살이 나. 그냥 본전만 나오면 나머지는 다, 그러니까 그놈 난초 사고 그 다음날쯤 가서 만나면 난초를 의외로 싸게 구할 수가 있어.
그래, 그러더만.
<laughs> 하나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 저는 잠깐 먹고.
아, 이것도 너무 좀
어, 그건 많이 안 나오네. 그건 많이 안 나오네.
이렇게 이게
이게 생각만 없어. 아니, 그리고 실제 가격이 나오도 않고, 그렇게.
이거 원래 거 조금만 계산했는데 우리 요 박명수 픽업이 거의 농장.
일단, 그거 안 되니까. 아니, 저는 항상 팔아서 항상 걱정을 하고, 삼 년 차에 또, 내가 그래서 항상 하고 있어갔거든요. 이제 돈이 없으면 좋은데.
요거를 여기는 육십이고 요거는 막
아, 이제 내리고 싶은데 몸이 아파서 못 내리고 있는데, 지금 시간 거기서는
이는 천만
차를 그대로 줘.
거기 앉으시면
팔십인데.
아, 나 수술해야
죽어요 하고 다 그냥 가셨어요.
아니, 이제 수술 되는데 나는, 나는 그런 게 걸리냐?
되니.
이게 네 허리가 약해. 내가, 내가 그런 십 퍼센트 아까 그런다고 허리 이렇게 그랬어요.
멍하니 그 앉아 있었다고 나가려고 그랬더니 아, 정, 혼자 사고 제가 사고가 두 번 났는데 정 사장님하고 사고 났을 때는 정 사장님이 안 구해줬대요.
이런, 이거 던져도 팔십 이상 나오지. 내가 아까 핸드폰을 못 봤어. 봤어.
<laughs> 혼자 사고 났을 때는 혼자 있었고 정 사장님한테 나중에는 이렇게 문 좀 따달라 했는데 안 따졌나 했더니 차가 폭발할까봐 겁나서 못 갔다.
벌써 이만 원 수술 빼고.
<laughs>
그래서 또, 또 가져갔어. 차 타고. 근데 몰라, 예?
하나님 마음에 가진 거.
아까 단엽도 어, 또. 요즘 아가씨는 얼마씩 하는 거야?
몰라요.
그게 뭐 또 주인, 주인공 나름이구나.
아까 아가씨 얼마에 팔았어?
어?
아가씨 얼마에 팔았어?
말좀 안 되는데.
많이 줬지? 아, 그게 일로 왔는 거야?
음, 음, 저 서사가 일로 왔구나.
응, 그럼 말하면 안 되지. 아닌데? 아니요.
나와 이거 엄마 책이래.
자, 일어납니다. 일어나. 자, 자신 있는 분만 배팅하시면 돼.
자, 일요일 갑니다.
일어나면 확실한 거죠? 예, 확실해요.
아이고, 그거 아니거나 무조건 막 하자 없어.
입이 일을 하잖아요, 그러고. 디엔에이는 다 했던 거죠.
자, 만 갑니다. 만, 칠만, 칠만, 칠만,
칠만,
팔만,
팔만, 구만,
구만,
십,
십만, 십만, 십일만,
십일,
십이,
십이만, 십이만,
십삼,
십삼만, 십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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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만.
십사,
자, 십사만 마지막. 십오만, 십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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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만.
십육,
자, 십육만 마지막. 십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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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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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만 마지막.
십팔.
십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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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만 마지막. 우리 잘린 것도 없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자, 요것도 이십부터 갑시다. 이십만. 이십만, 이십부터 가면 되겠습니까?
만 원 더 해보세요.
만원서 어느 세월이 이 돈은 올라가겠노?
아니, 어지간하면 줘버릴 테니까.
자, 이십 나왔습니다. 이십, 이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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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만. 우야노 덜 나온다.
주니까 없어요, 그냥.
그게, 그게 뭐라?
자, 이십만 마지막.
품종이 뭐라?
뭐, 뭐. 자, 태촉이, 태촉이 한 개 있습니다. 자, 만, 산책 가더라. 만, 이쁩니다. 정말 이쁘다.
삼만.
자, 삼만 나왔습니다. 삼만, 오만, 오만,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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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만. 자, 칠만 마지막.
잡아요.
칠만 누굽니까?
예.
아, 사장님이래요.
내가 했어, 내가.
어이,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칠만 팔만 해야 돼, 팔만. 칠만 했으니까 팔만 하세요.
칠만 마지막으로 해야지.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칠만이 마지막이었다고.
여기 칠만이요.
이분이 칠만 마지막이었다고. 자, 칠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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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입변 중토로 합시다. 입변 중토. 자, 입변 중토. 자, 만 갑니다. 만, 십만,
십,
십오,
십오만, 십육만, 이십만, 이십만.
이십,
자, 현재 이십만.
산약종 돼요.
입변 중토, 입변 중토.
자, 현재 이십만, 이십, 이십일만, 이십오만, 이십오만, 이십육만, 이십육만, 이십육만. 자, 이십육만 마지막. 자, 이십만 두 번, 육만 두 번, 팔만, 구만, 십만, 십만, 십만,
팔,
십일,
십일만, 십이만 두 번, 십삼만,
십삼,
십사,
십사만, 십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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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만, 십칠만, 십칠만,
십오, 칠,
음.
십칠만. 자, 십칠만 마지막.
예.
자,
할 때 마지막 하기 전에 음, 만 원 더 올리면 되는 거예요.
기가 차게 이쁘다. 만. 자, 삼만 났습니다. 삼만, 삼만, 오만, 육만, 육만. 자, 칠만 났습니다. 칠만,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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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내려야죠. 팔만밖에 안 나온다.
아, 안 돼, 안 돼.
유찰입니다.
뭐 이거 또 같은 거. 자, 중합중투입니다. 중합중투. 색감 좋고 옆, 옆 좋고. 자, 중합중투 세 촉 갑니다. 두 촉. 이거는 촉촉에 못 치고. 자, 중합중투 두 촉입니다. 자, 만, 오만, 오, 육만, 칠만 두 번, 팔만, 구만.
구,
자, 십만 나왔습니다. 십만, 십만, 예? 자, 십, 아니, 십만 나왔어요. 자, 십일만, 십이만, 십이만.
십삼.
자, 십삼만 두 번. 십삼만, 십삼만 두 번. 자, 십삼만 우였고.
내 양보.
십오, 십오 나와야 된다는데. 주인이. 자, 십오. 이거 되고.
장단역.
그러니까 그렇게 디젠더 자꾸 나온다.
어, 어제도 갔다.
그러니까 이거 키우던 거 본재가 나온 거니까. 예. 자, 대국산 단자 만, 만, 오만, 오만, 육만.
오만. 한 번이다. 칠만.
자, 칠만 나왔습니다. 칠만, 칠만, 팔만, 팔만, 팔만.
팔만. 십만.
자, 십만 나왔습니다. 십만, 십만, 십만. 자, 십만 마지막. 십만.
빗자루는 그렇게 바꾸는.
눈 있어.
바닥이 갖고 가다.
보자.
자, 뿌리가 두 가닥. 자, 천사랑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뿌리를 깨끗합니다.
뿌리 두 개. 바꾸면 이것도 위에 또 하려고요.
안 봐도 되겠네. 안 봐도 돼. 눈자리 보면 돼.
눈자리는 이십 개인데 내가 아직 눈 있는지 없는지 나도 몰라.
눈 작업을 아직 안 했어.
자, 자, 자. 한번 보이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몰라.
자, 여기 직접 보이소.
눈자리
자, 자세히 한번 보이소. 볼 수도 없다. 그래서 잡아당기라서. 자, 신랑 경매합니다. 자, 만. 자, 삼만 났습니다. 삼만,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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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만, 칠만, 팔만, 십만, 십만, 십일만, 십이만, 십이만, 십오만, 십육만.
오만. 가까이 오라고.
반지봉전 현재 십육만, 십칠만, 십칠만, 십팔만, 이십만, 이십일만, 이십이만, 이십이만, 이십이만. 자, 이십이만 마지막. 이십이만 되겠습니다. 자, 자, 황사피. 자, 만, 삼만, 사만, 오만, 오만, 육만, 칠만, 칠만, 팔만, 팔만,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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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만, 십일만, 십일만. 자, 십일만 마지막.